제가 지금 하락장, 약세장에서 대응하고 있는 매매 전략인데요. 자주 영상에서 찾아뵀었습니다. 5가지인데요. 첫 번째는요, 제가 세운 원칙가에만 매수를 하고요. 그 두 번째는요, 원칙을 세웠으면 그거에 맞게끔 분할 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요, 가장 중요한 거, 주식과 현금 비중 절대적으로 조절하면서 대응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적으로 되게 풍요롭고 심리적인 영향을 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주가 반등할 때요, 현금이 정말 없다 싶으시면 부분 매도하시거나 부분 익절 하셔가지고 투자금 내에서 현금을 마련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 계좌 분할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요, 현재 한 20개 넘는 계좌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아니 이황님, 왜 이렇게 계좌 많이 갖고 계세요? 이게 관리하기 어렵지 않으세요? 계좌 제가 많이 갖고 있는 이유는요, 심리적인 영향을 덜 받습니다. 그리고요, 주가 떨어질 때 원칙 매수하고 분할 매수하면 있잖아요. 세 계좌의 분할 매수하면요, 아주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 주가 반등하면 이게 수익률로 빨간색으로 바로 바뀌기 때문에 심리적 영향 덜 받습니다. 그리고요, 주가 떨어지면 또 다음 새로운 계좌로 또 매수만 하면 되기 때문에, 현금을 가지고 매수만 하면 되기 때문에 심리적 영향, 그리고 주가 바로 반등하면 수익률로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부분에서 있어서 계좌 분할 꼭 반드시 하셔서 현명하게 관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좀 길게 좀 느껴지는데요. 이 영상 핵심적인 내용, 또 좋은 내용들 일부분 또 분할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떤 원칙으로 할지 대응할지 모르시겠다면 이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 힘든 장, 약세장 정말로 1, 2년 인내심 갖고 버티신다면 상승 국면, 상승 중이 오면 지금 견딘 고통률 최고의 수익률 안겨줄 거라 생각합니다. 경제적 자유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